홍지윤. 그녀의 이름만 들어도 떠오르는 건 아름다운 외모와 강력한 가창력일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정말 그녀가 외모와 목소리만으로 트로트의 여왕 자리에 올랐다고 믿으시나요? 그랬다면 이 기사를 읽을 필요가 없겠죠. 홍지윤의 성공은 그저 겉으로 드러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가 정상에 오르기까지의 숨겨진 노력, 치열한 자기 혁신, 그리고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우선 많은 사람들이 홍지윤을 예쁜 트로트 가수로 기억하지만 그녀는 단순히 그 타이틀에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그녀의 아름다운 외모는 대중의 눈길이 사로잡았을지 모르지만 그녀의 진정한 성공 비결은 끝없는 도전 정신과 치밀한 전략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트로트 가수로서 첫 무대에 섰을 때부터 그녀는 단순히 인기만 얻으려는 스타가 아닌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길을 걸어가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홍지윤이 외모와 가창력으로 성공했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그녀의 본질을 전혀 알지 못한 피상적인 평가일 뿐입니다. 물론 그녀의 매력적인 외모와 독보적인 가창력은 눈길을 끌기에 충분했죠. 하지만 홍지윤의 진짜 무기는 따로 있었습니다. 그녀는 스포트라이트 뒤에서 무수히 많은 연습과 자기 개발에 몰두했습니다. 이는 그녀가 한순간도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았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그녀는 전통적인 트로트 장르에 머무르지 않고 발라드, 재즈, 팝까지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찾아나갔습니다. 한때 트로트 가수로 국한될 것이라는 편견을 깨부수며 그녀는 자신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해 나갔습니다. 트로트와 발라드, 심지어 재즈까지. 그녀가 도전하지 않은 음악 장르가 과연 있을까요? 대중들은 종종 성공한 가수들의 화려한 모습을 부러워하곤 합니다. 하지만 홍지윤의 성공 이면에는 끝없는 노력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좋은 곡을 부르고 무대에 서는 것으로 끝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강화하고 더 나은 퍼포먼스를 위해 날마다 자신과 싸웠습니다. 특히 홍지윤은 매번 새로운 도전 앞에서 절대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그녀가 대중에게 더욱 새롭고 감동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던 중요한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 홍지윤은 전통적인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능력이 탁월했습니다. 이를 통해 트로트를 젊은 세대에게도 친숙하게 만들고 전통을 이어가면서도 혁신적인 요소를 더해 트로트라는 장르의 경계를 확장했습니다. 트로트 가수들이 흔히 도전하기 어려운 다른 음악 장르까지 뛰어들어 자신의 영역을 넓혀간 그녀는 더 이상 단순한 트로트 스타로 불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녀가 단순히 음악적 도전과 노력만으로 지금의 자리에 올랐을까요? 물론 그것만으로는 부족했을 것입니다.
홍지윤의 또 다른 강점은 바로 그녀가 팬들과 진심으로 소통했다는 점입니다. 단순한 팬 서비스가 아니라 팬들을 자신의 동반자로 여겼습니다. 그녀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을 이어가며 팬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귀 기울였습니다. 이러한 소통은 팬덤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었고 그녀를 정상의 자리에 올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홍지윤은 팬들과 함께 성장하는 가수입니다. 팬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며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이를 바탕으로 자신의 음악과 무대에 반영합니다. 팬들과의 이런 깊은 교감은 그녀의 성공을 뒷받침하는 원동력이자 그녀가 지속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홍지윤이 트로트에 머물렀다면 그녀의 성공은 지금과 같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녀는 과감하게 트로트의 경계를 넘나들며 대중음악계 전체에서 주목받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 같은 도전 정신은 그녀를 더욱 독보적인 존재로 만들어주었고 그녀의 팬층을 더욱 넓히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그녀가 새로운 장르에 도전할 때마다 대중들은 열광했고 이는 곧 그녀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더욱 확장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홍지윤은 이제 더 이상 예쁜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대중음악계를 선도하는 혁신적인 아티스트로 평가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녀가 보여주는 다양한 음악적 시도와 그 속에서 펼쳐지는 진정성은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며 끊임없이 새로운 모습을 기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홍지윤의 끝없는 도전은 그녀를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성장을 상징합니다. 그녀는 지금 이 순간에도 더 큰 무대를 향해 도전하고 있으며 그 과정 속에서 더욱 탄탄해진 음악적 깊이와 진정성으로 대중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결국 홍지윤의 성공은 단순히 외모와 가창력에 의존한 것이 아닙니다. 그녀의 성공 비결은 끊임없는 도전, 자기 확신, 그리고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앞으로 그녀가 만들어갈 음악적 여정은 더욱 기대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녀의 다음 도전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그 대답을 기다리며 홍지윤이 그려갈 새로운 음악적 지평을 기대해봅니다. 또한 국제적인 전문가들과 분석가들은 홍지윤의 성공에 대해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성공 스토리는 단순히 국내에서만 주목받는 것이 아닌 세계적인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들은 홍지윤이 단순히 아름다운 외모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성공한 것이 아니라 그녀의 음악적 깊이와 전략적 마인드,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 능력이 결합된 결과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홍지윤의 성공을 분석하며 많은 전문가들은 그녀가 만들어낸 성공 공식이 단순히 운에 의존한 것이 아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홍지윤의 성공을 이끌어낸 중요한 요소는 바로 그녀의 음악적 사업가 마인드입니다. 국제 분석가들은 홍지윤이 단순한 가수가 아닌 자신만의 브랜드를 구축한 비즈니스 우먼이라고 평가합니다. 그녀는 단순히 음악을 만들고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신의 음악을 어떻게 대중에게 전달할지에 대한 치밀한 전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홍지윤은 다양한 장르를 섭렵하면서도 대중의 취향을 정확히 파악하는 능력이 탁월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는 그녀가 대중과의 소통을 중요시하고 팬들과의 끊임없는 교감을 이어가면서 그들의 요구를 반영했기 때문입니다. 홍지윤은 트로트를 기반으로 하지만 발라드, 팝, 재즈 등 다양한 장르를 자유롭게 넘나들며 대중이 원하는 음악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시대의 흐름을 읽어내는 능력이 탁월하며 이를 통해 세대를 아우르는 폭넓은 팬층을 형성했습니다. 국제 분석가들은 이러한 전략적 접근이 홍지윤을 더 이상 국내 가수로 국한되지 않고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홍지윤의 성공 비결 중 하나로 꼽히는 것은 그녀의 천재적 전략가로서의 면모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그녀가 어떻게 이렇게 성공적으로 자신의 커리어를 쌓아 올렸는지에 대해 깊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홍지윤이 단순히 음악적 재능에만 의존하지 않고 철저한 전략을 바탕으로 자신만의 길을 개척한 것에 주목합니다. 특히 그녀는 자신의 이미지를 브랜드화하고 이를 바탕으로 다양한 사업적 기회를 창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홍지윤은 다양한 광고와 브랜드 협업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극대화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홍보 모델에 그치지 않고 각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자신만의 독특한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를 통해 그녀는 경제적으로도 막대한 성공을 거두었으며 그녀의 사업적 감각은 국내외 전문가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홍지윤은 자신의 음악과 이미지를 대중문화와 결합시키는 탁월한 감각을 가지고 있어 그녀의 브랜드 가치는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국제 분석가들은 홍지윤의 성공 비결로 그녀의 팬들과의 소통 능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의 퍼포먼스에 그치지 않고 에스엔에스와 팬미팅 등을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해왔습니다. 홍지윤은 자신의 팬들을 단순한 소비자가 아닌 동반자로 생각하며 함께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팬들에게 진정성을 전달하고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홍지윤은 팬들과의 소통을 가장 중요한 요소로 생각하며 그들의 피드백을 자신의 활동에 반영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은 홍지윤의 성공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었고 그녀의 팬덤을 더욱 확고히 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국제 분석가들은 이 점을 그녀의 큰 강점으로 꼽으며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만들어진 탄탄한 팬덤이 그녀의 지속적인 성공을 뒷받침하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홍지윤은 음악을 통해 큰 성공을 거두었을 뿐만 아니라 재정적으로도 눈부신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그녀는 음악적 재능과 사업적 감각을 결합시켜 막대한 부를 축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녀가 광고 계약과 브랜드 협업을 통해 벌어들인 수익은 상당하며 이는 그녀의 경제적 성공을 뒷받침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홍지윤은 단순히 가창력과 외모만으로 성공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하나의 브랜드로 성장시켜 막대한 부를 축적한 것입니다. 홍지윤의 재정적 성공은 단순히 운에 의존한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끊임없는 자기 개발과 새로운 도전에 대한 두려움 없는 태도를 바탕으로 자신의 가치를 극대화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국제 분석가들은 홍지윤이 가진 탁월한 전략적 사고와 팬들과의 소통 능력이 그녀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로 성장하게 했을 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큰 성공을 거두게 한 핵심 요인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제 전문가들은 홍지윤의 성공 스토리가 단순한 연예인으로서의 성공을 넘어 세계적인 사례로 주목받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녀의 성공 공식은 음악적 재능과 팬들과의 소통, 그리고 사업적 감각을 결합시켜 만들어진 독창적인 전략으로 평가됩니다. 이러한 성공 공식은 다른 많은 아티스트와 비즈니스 리더들에게도 영감을 주며 국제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홍지윤의 성공은 단순히 국내에 머무르지 않고 그녀의 이름을 전 세계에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닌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위치를 공고히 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 성공 스토리는 계속될 것입니다. 국제 분석가들은 홍지윤이 앞으로도 새로운 도전과 혁신을 통해 더 큰 성공을 이뤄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